네, 다시 한번 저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시니어모델 전공 여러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즐거운 관람 되셨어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? 저희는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시니어 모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따뜻한 겨울날 네, 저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아디오스 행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학과장 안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을 뵙는 이 순간이 너무나 떨리는 마음에 저도 조금 멋진 의상을 준비해봤는데 어떠세요? 괜찮지 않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관람하신 패션쇼는 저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시니어모델 전공 2기 여러분들의 멋진 패션쇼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패션쇼를 위해서 무려 우리가 얼만큼 연습을 했죠? 네, 딱 두 번 연습했습니다. 두 번 연습했는데 이 정도면 정말 잘하셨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, 농담이고요. 이분들 의상, 또 패션쇼 기획, 연출, 또 소품 오늘 보시면은 제각각 모두 다 다른 연출로 네, 본인들이 멋진 컨셉을 또 기획하고 준비해서 저희 또 스태프 선생님들과 같이 멋진 무대를 만드셔서 네, 굉장히 저 역시도 네, 너무나 만족스럽고 또 이분들이 역량이 여기까지 네, 벌써 도달했다니라는 네, 마음의 감동에 저도 모르게 울컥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 그 행사 안내 잠깐 드리면 1부는 시니어모델 전공 여러분들의 패션쇼로 기획되었고요. 2부는 이제 저희 학교 모델학과는 20대 학생도 있고 시니어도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로는 20대 학생들의 패션쇼 무대를 관람하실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잠시 브레이크 타임을 10분 정도 가진 후에 저희 모델학과 학생들이 처음, 저희가 연극 무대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 귀한 자리에 모시고 오늘 첫 공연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. 오늘 끝까지 여러분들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실 때 저희 봉투에 보시면 저희 오늘 모두 다 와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독일 명품 화장품 알프레산에서 협찬을 받아서 여러분 겨울이니까 건조하시니까 보습크림 준비했으니까요. 집에 가셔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시니어모델 전공 여러분들은 이제 무대 뒤로 퇴장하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할머니 불러가지고.